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는 하다라고요. 저희 회사는 마늘에 대한 토탈 작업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파종기부터 줄기절단기, 수확기, 쪽불리기, 선별기, 그리고 마지막 건조기까지 토탈적으로 마늘에 관련된 모든 작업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늘 작업기에 제가 수확기부터 손을 댄 지는 역사가 한 30년 됩니다. 그리고 고향이 창녕에서 제일 아시는 분은 창녕에서 마늘 수확기부터 시작해서 역사가 한 30년 되고요. 지금은 저희 회사의 대동연수원 영진기계 앞에 저희 창녕지점 지금 개설해서 여러분들 가까이서 쓰시면서 고장이 나면은 1시간 내로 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만반의 준비를 하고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여기 지금 수확기, 시연하고 있는 수확기는 제가 들고 있는 나중에 필요하신 분은 저희 회사의 특징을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다른 작업기는 다 대동소이합니다. 대동소이한데 이 부분이 저희 하다의 특허가 출원되어 있어서 장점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나중에 별도로 보시면 되고요. 줄기절단기는 나중에 차후로 설명을 드리겠는데 저희들이 근본을 개발한 게 지금 높이가 일정하지 않는 것을 항상 내가 원하는 높이로 자를 수 있는 자동화 장치가 개발돼 가지고 조금 이따 줄기절단기 설명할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시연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속도는 땅 상태에 따라서 조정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 정도 같으면 하루에 한 3,000톤 정도는 작업이 가능합니다. 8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보시다시피 같은 작업은 속도는 저 먼저 출발한 기계를 또 갈 거예요. 조금만 가면. <laughs> 같은 핑거가요, 생고무가 돼가지고 제 수확기의 생명이 핑거입니다. 그래서 아마 타사에 안 그러면 일본 거에 비하면 한 4배 내지 5배 수명이 깁니다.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안에 포장해서 될 수 있으면 좀 나와주십시오. 관계자들 빼고는 전부 다 포장 밖에서 좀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에.